네, 안녕하세요. 카타임 토마입니다. 쉐보레 타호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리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래도 한 번 더 이 차를 타보고 싶어서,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타보고 싶어서 좀 한국GM에 부탁해서 차량을 제공받았습니다. 제가 지금 이 차 시승 3일째인데요. 어제 가족들이랑 한번 좀 멀리 가봤어요. 근데 역시나 야, 이거는 뭐 공간이 워낙 넓다 보니까 저처럼 뭐 아이 셋이나 또 그 이상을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만족스러운 그런 선택이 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일단은 뭐 외관 디자인부터 좀 살펴보자면은 full size flagship, 뭐 초대형 SUV, 여러 가지 수식어가 붙을 만큼 커다란 차인데요. 그 커다란 차에 어울리는 그런 전면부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이 넓어가지고요. 저게 넓으니까 굉장히 웅장해 보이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얇은 스타일이 들어가고 DRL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에어 홀이 여기 뚫려 있는데요. 요 에어 홀이 진짜로 뚫려 있어요. 뚫린 거 보이시죠? 저쪽으로 바람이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한 것 같습니다. 프론트 립, 범퍼 큼직하게 되어 있고요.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전면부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측면부에서 좀 앞을 보면은 보닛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낙차가 굉장히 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거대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있고요. 휠은 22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큰 휠 타이어인데 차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뭐 그냥 뭐 보통? 그저 그렇다? <laughs> 뭐 이런 느낌이 들고요. 자, 그리고 휠은 무광이랑 유광을 적절히 섞어놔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컨트리죠. 아, 이 말씀을 안 드렸네요. 저 레터링이 검은색이잖아요. 이거 다크나이트 모델입니다. 우리나라에 이 차량이 두 가지 버전으로 들어왔죠. 하이컨트리, 일반적인 하이컨트리 모델이랑 그리고 다크나이트 모델. 다크나이트가 한 100만원 정도 더 비싸요. 요 레터링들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 bowtie 엠블럼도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참고로 여기에는 이 그 램프가 들어옵니다. 여기에 램프가 들어오는데 이 밤에 보면 되게 화려하더라고요. roofline이 플랫하게 돼 있어요. 저 끝까지 엄청 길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의 전장이 한 5375인가 거의 5.4에 가까운 그 정도 엄청난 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Body on frame 차량이다 보니까 또 높아요. 전고가 높다 보니 저기 보시면은 저게 안테나예요. 안테나인데 저기 안테나가 저기에 달려 있어요. 보통은 저 샤크 안테나가 저 뒤쪽에 달려 있죠. 저렇게 뒤에 달려 있으면은 뭐 지하 주차장이나 이런 데 좀 이렇게 들어갈 때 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앞에다 저렇게 달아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웃사이드 미러가 flag 타입이에요. 근데 이 미러가 엄청 큽니다. 사각 따위는 용서하지 않겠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엄청 큰 미러를 달고 있어서 시원한 후방 시야를 제공합니다. 뒤에로에서 여기 하단부 이렇게 크롬 몰딩을 L자형으로 가져가면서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루프랑 윈도우 사이는 블랙이에요. 블랙 컬러로 쭉 이렇게 가져가면서 루프가 살짝, 아주 살짝 떠 있는 느낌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어요. frame body 차량이다 보니 차가 높아요. 그래서 요 사이드 스텝이 없으면은 좀 오르기가, 특히 애들은 저거 없으면 안 돼요. 애들은 저거 없으면은 되게 바등바등 거리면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있으니까 편하게 오를 수 있죠. 저희 막내는 저거 보면서 와, 계단이 나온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계단이 나오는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쿼터 글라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3열에 타신 분들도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쿼터 글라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로 가볼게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눈이 많이 왔어요. <laughs> 눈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 차를 타고 이제 뭐 그렇게 멀진 않지만 한 100km 갔다 왔는데 더러워졌네요. 차가 매우 더러워졌습니다. 좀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깨끗하게 해주셨는데 제가 더럽게 탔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laughs> 자, 위쪽에 보면은 루프 스포일러가 달려있죠. 루프 스포일러에는 보조 제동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유리가 광활하고 깔끔하죠. 리어 와이퍼가 숨어 있습니다. 루프 스포일러 뒤쪽에 숨어 있는 hidden 타입 리어 와이퍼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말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블랙 컬러의 bowtie 엠블럼, 그리고 두터운 크롬 몰딩, 저 무광이고요. 크롬 몰딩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에 타호 레터링, 번호판, 이 부분에 테일게이트 오픈 버튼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또 버튼이 하나 더 숨어 있는데, 자, 버튼을 눌러볼게요. 버튼을 누르면 유리만 열립니다. 유리만. 수동이긴 하지만 유리만 열려요. 이 유리가 열리니까 뭐 가벼운 짐 같은 거는 되게 손쉽게 넣을 수 있겠죠. 굳이 그 테일게이트 열지 않더라도 유리만 열어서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총 4개의 머플러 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머플러 팁 많이 설치되어 있죠. 네. 이게 6.2L 대배기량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4개 정도의 머플러 팁은 설치를 해줘야 제대로 supporting을 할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는 클리어 타입이에요. 그래서 여기 유리가 한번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도 느끼게 해줍니다. 그리고 디테일이 여기 이제 bowtie 엠블럼을 상징하는 이 십자가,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램프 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3열은 펼쳐놨고 편의상 2열을 좀 접어놨어요. 일단은 트렁크 용량은 정확하게 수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자막으로 좀 처리해 드릴게요. 기본 용량도 뭐 훌륭하죠, 이 정도면. 근데 캠핑 수행할 때나 이럴 때 보면은 3열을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3열을 접으면 어마어마한 용량이 이제 확보가 돼요. 차박 뭐 걱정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외관은 간단하게 좀 살펴본 것 같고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2열에 타 있고요. 3열로 한번 가볼게요. 3열로. 지금 3열에 와 있습니다. 요게 제 키에 맞춰놓은 2열 시트예요. 요 뒤로 가보면 뭐 그렇게 넓진 않지만 엄청난 장거리면 좀 피곤하긴 하겠지만 앞에서 조금 배려해 준다면은 장거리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널찍하게 널찍하게 쿼터 글라스가 자리 잡고 있어서 뭐 그렇게 뭐 답답하거나 이런 느낌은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송풍구가 있어요. 에어 벤트가 있어서 이쪽에서 뭐 따뜻한 바람이나 시원한 바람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에는 USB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앞으로 가보도록 하죠. 2열로 왔습니다. 예, 이 차량에는 디스플레이가 설치가 돼 있어요. 디스플레이가 설치가 돼 있고 여기 보면은 여기 HDMI 단자가 있습니다. 이걸로 연결을 해가지고 이쪽에 컨텐츠를 좀 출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바람 세기 조절하는 다이얼도 있고 온도 조절하는 다이얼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USB 포트가 이렇게 두 개씩 있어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기기 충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열선 시트가 있네요. 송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2열 열선 시트까지만 되고 3열은 아마 열선 시트가 안 들어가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armrest 있고 그 의자가 독립식이라 그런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애들 3명인데 둘 여기 이렇게 앉고 뒤에 한 명 앉으니까 가는 내내 싸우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아시겠지만 애들이 옆에 붙어 있으면 맨날 싸웁니다. 아, 이거 말리는 것도 일이에요. 이쪽에 컵 홀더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콘솔 박스가 좌우로 엄청 넓어요. 여기서 운전자, 여기 보조석에 승객, 둘이 동시에 팔을 올려놔도 서로 팔이 닿지가 않습니다. 그런 부분 되게 좋고요. 여기에는 전화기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수납 공간도 엄청 넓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이 정도예요. 무지하게 넓습니다. 수납 공간. 여기에 SD카드 그리고 USB, C타입 USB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가 크니까 이런 실용성에서는 어마어마한 <laughs> 느낌을 느끼게 해줍니다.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앞으로 왔습니다. 딱 타면은 클러스터에서 그리고 AVM 모니터에서 화려한 웰컴 영상을 보여줘요. 무난한 타입의 4스포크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런 색상은 되게 고급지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로즈 골드인가 이게? 제가 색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약간 골드빛 나는 그런 색상으로 이렇게 돼 있고, 요런 데도 이렇게 골드빛 나는 그런 패널로 그런 소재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과거의 타호는 좀 약간 좀 투박했죠. 좀 투박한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세대로 오면서 많이 개선은 됐습니다. 아직까지 그렇게 트렌디하진 않지만 그래도 하이테크한 느낌과 그리고 좀 클래식한 느낌을 적절하게 잘 섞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화려하진 않지만 좀 진중한 느낌이랄까. 네, 여기에 보면은 이제 기어 변속기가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D와 R은 당기는 거, 그리고 N과 P는 누르는 거, 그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수동 변속기 L을 누르고 이렇게 기어 올리고 기어 내리고. 근데 요거는 제가 타보니까 이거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여기 이제 노브 형태로 있어도 잘 안 쓰는데 버튼으로 있으니까 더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이 쉐보레 타호 타시는 분들이 이런 수동 변속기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아닐 것 같아요. 저도 뭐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이런 송풍구 같은 거는 좀 클래식한 그런 구성이죠. 여기에 보면은 공조 버튼들이 이렇게 있는데 크죠? 네, 상당히 버튼들이 큽니다. 버튼들이 크고 이 누르는 감 같은 게 확실해요. 미국 사람들이 손이 크잖아요. 그 손 큰 사람들이 장갑을 끼고도 충분히 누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뭐 직관적이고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여기 USB-C 타입 USB 포트가 여기 두 군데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뭐 시거잭 들어가 있네요. 시거잭. 그리고 이쪽에 전화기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이게 이제 그거예요. 무선 충전 포트인데 엄청 커요. <laughs> 그냥 던져 놓으면은 딱 충전이 되는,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이거는 좀 특이하더라고요. 이게 수납함이에요. 자그마한 수납함인데 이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요게 비상등이 여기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좀 멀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 비상등 많이 쓰잖아요. 근데 다른 나라에서는 이 비상등을 많이 활용을 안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옮겨놓은 것 같은데 뭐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여기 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죠. 컵홀더도 큼직한 컵홀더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여기 시동 버튼이 있고요. 네, 누르면은 이렇게 스티어링 휠이 딱 세팅해 놓은 대로 내려오고요. 왼쪽에 속도계고요. 오른쪽에 RPM 게이지, 이렇게 그래픽, 기본 그래픽이 이렇게 나옵니다. AV 모니터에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해서 티맵을 켜놓으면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가 되고 있어요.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이용해서 저렇게 볼 수 있고요. 네, 이쪽에 보면은 여기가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 뭐 HUD 버튼도 있고 여러 가지 버튼들이 여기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제 램프는 항상 오토로 켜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게 에어 서스펜션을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드를 바꾸어서 오프로드를 하면 한 25에서 50mm 정도까지 전고가 올라간다고 하고요. 고속으로 올라갔을 경우에 이게 이제 자동으로 이제 그 주행 상태를 인식을 해서 20mm 그 정도 차고를 낮춘다고 해요. 에어 서스펜션 활용하는 그 다이얼이고, 이쪽에 보면은 이게 구동 방식을 바꾸는 거예요. 지금 오토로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2륜 하이, 4륜 하이, 4륜 로우. 심한 오프로드를 만나면 4륜 로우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눈길에서는 4륜 하이 정도로 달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토로 틀어놓고 하면 자기가 인식을 해서 알아서 바꿔주니까 그냥 오토로 놓고 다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ADAS를 컨트롤하는 버튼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컨트롤하는 버튼들이 이 스포크 양 옆에 달려 있습니다. 자, 시트는 포지셔닝 메모리가 이 두 개까지 메모리가 되고요. 앞에 윈도우는 오토 원터치예요. 근데 뒤에는 내릴 때는 한 번에 되는데 올릴 때는 계속 올려줘야 되는 그런 타입입니다. 아, 요거는 둘 다 넣어줬으면 좋겠다 싶네요. 앞에 넣어줬으면 뒤에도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좀 아쉬움 같은 게 있긴 해요. 이 차량을 타면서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이 크기예요. 크기. <laughs> 옆에 보조석에 사람이 타 있으면은 보조석에 사람이 타 있을 때 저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느낌? <laughs> 그래서 야! <laughs> 이리 와! <laughs> 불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넓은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쾌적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넓어서 실용적이고 넓어서 쾌적하고 큰 차들을 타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실내 여기까지 봤고요. 이제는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쉐보레 타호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네, body on frame 차량인데요. Body on frame 차량 하면은 일단은 좀 승차감이 별로 안 좋죠. 차량 내구성은 좋지만 승차감 측면에서는 뭐 그렇게 좋은 평을 받지는 못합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을 탑재하면서 그런 부분을 많이 개선했어요. 그래서 frame body 특유의 따로 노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덜하고요. 승차감이 좀 안락한 편입니다. 제가 저번에 트래버스를 시승하면서 트래버스 그 승차감이 오히려 타호보다 좋다, 이런 좀 평을 한 적이 있어요. 트래버스 굉장히 좋은 승차감을 갖고 있죠. 이 차량도 되게 좋네요. <laughs> 그때 제가 타호를 타보고 그리고 좀 있다가 이 승차감의 이 느낌을 좀 잊어버리고 트래버스를 타서 <laughs> 좀 그렇게 느꼈었던 것 같은데, 좀 부드러운 측면은 트래버스가 좀 더 좋은 느낌이었고요. 이제 에어 서스펜션 특유의 그 약간 좀 이 굴곡 같은 걸 무시해버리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가고 있는 도로가 임시도로라서 도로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이 도로에서 느껴지는 충격 같은 게 몸까지 올라오지는 않습니다. 그거를 다 에어 서스펜션이 좀 걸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승차감 측면에서는 되게 좋고요. 이 차량이 공차 중량이 2600kg이 넘어요. 그래서 분명히 엑셀레이터를 밟았을 때 그 무게감이 느껴지긴 합니다. 묵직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가 6.1리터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최고 출력이 426마력에 달하고요. 최대 토크가 63.6kg 포스미터인가 그래요. 성능은 충분하죠. 그 성능의 힘으로 이 묵직한 무게감을 잘 이겨냅니다. 그래서 초반 가속에서 뭐 답답한 느낌은 그렇게 들진 않아요. 뭐 또 말씀드렸듯이 자동 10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데 8단도 많은데 10단이에요. 그러니까 단이 많아가지고 변속감이 좀 걱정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단이 계속 바뀌니까. 근데 그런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세팅을 잘해서인가? 부드럽게 변속을 해서인가? 그건 잘 모르겠지만 변속이 착착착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변속으로 인한 뭐 충격이나 이런 거는 전혀 몸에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가속 페달을 좀 급하게 밟았을 때도 급하게 밟을 때 보면은 이 8기통 특유의 V8 특유의 그 회전 질감이 쫙 느껴지면서 가슴을 약간 좀 긁어요. 빨리 달려볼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끔 엔진음이 그렇게 딱 유입이 되네요. 이렇게 그냥 평상시에 달릴 때는 모르다가 좀 가속 페달 좀 힘껏 밟으면은 예, 이렇게 지금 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좀 자극하는 그 엔진음이 흘러 들어와요. 그래서 아, 달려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핸들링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긴 차다 보니까 그렇게 그 핸들을 쫙쫙쫙 감았을 때 날카롭다 뭐 이런 느낌은 당연히 좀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워낙에 큰 차다 보니까. 하지만 쫀득함이나 또 핸들링의 어떤 움직일 때 느껴지는 느낌은 또 한국 GM이 또 이런 걸 잘하잖아요. 네, 핸들링 아주 좋게 세팅을 해놓은 것 같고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부드럽게 잡아줘요. 워낙 무거운 차량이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밟으면 좀 밀릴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밀리는 느낌은 들지 않고요. 아주 부드럽게 차체를 잘 세워줍니다. 여러 리뷰들을 보니까 내구성 측면에서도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 번 밟았을 때 쉽게 지치지 않는 브레이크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건 회전 반경이에요. 5.4m 차를 이렇게 돌리는데 회전 반경이 진짜 의외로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유턴할 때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걱정보다 되게 회전 반경이 좁아가지고 아주 수월하게 유턴을 했던 경험도 있고 그런 거는 참 좀 잘한 것 같아요. 이런 도로에서 정속주행으로 달릴 때 느껴지는 주행 질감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쉐보레 타호가 자랑하는 게 에어 서스펜션 뿐만 아니죠. MRC라 그래가지고 magnetic ride control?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동시에 적용을 해서 부드러운 승차감도 느낄 수 있고요. 충격이 올 때 그 충격을 완화해주는 느낌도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SUV만의 그 여유로운 그런 걸 방해 없이, 뭐 예를 들어서 오프로드나 뭐 거친 좀 안 좋은 그런 도로를 달릴 때 그런 거친 느낌이 방해할 수 있잖아요. 이런 그 여유로운 주행 질감을. 그런 방해 없이 여유롭게 이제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게 쉐보레 타호의 장점인 것 같고요. 가장 큰 장점은 역시나 실내입니다. 이 넓은 실내. 아이들이 그냥 여기서 막 서서 다녀요. <laughs> 저희 아이들은 7살짜리 막내는 이거 그냥 서서 머리가 안 닿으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좋고요. 여기 엔진이 지금 엔진룸을 좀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엔진이 깊숙하게 그리고 낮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분은 뭐 front midship이라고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엔진이 한 여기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전후 무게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요, 이 차량이. 그러다 보니까 네, 이렇게 좀 이 큰 차량이 커브길에서도 날렵하지는 않지만 네, 진중하게 이렇게 네. 야 <laughs> 아주 라인을 잘 그려주는데요. 아주 라인을 잘 그려줍니다. 뭐 그렇게 흔들림도 없고요. 되게 그 frame body에 높은 차량이잖아요. 근데도 에어 서스펜션 때문에 그런가? 롤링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 점은 되게 신기하네요. 롤링이 정말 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밟을 때 느껴지는 이 여유로운 감성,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몸을 긁는, <laughs> 몸을 긁는 그런 감성을 느끼게 해준다는 점은 상당히 좋습니다. 가격이 9,357만 원인가 그런데요. 다크나이트라. 이 정도 크기의 차로서는 가성비가 나쁘지 않죠. 뭐 예를 들어서 에스컬레이더 같은 차량은 워낙 또 비싸잖아요. 그런 차량들에 비하면은 뭐 가성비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충분히 그 선택할 만한 그런 차인데, 다만 이제 또 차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세차를 한다거나 그리고 주차를 함에 있어서도 좀 약간의 불편함은 있죠. 그런 걸 감수할 만큼 뭐 좋은 차입니다. 분명히 좋은 차긴 한데 그런 게 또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 차를 선택할 때 좀 알아둬야 될 부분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이제 차선 중앙 유지가 안 된다는 부분이에요. 이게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차선을 딱 넘어갈 때 살짝 차를 톡 쳐줘요. 톡 쳐줘서 다시 이렇게 차선 안으로 밀어주거든요. 근데 그 밀어줄 때 탕 하면서 치는 게 아니고 살짝 톡 아주 부드럽게 쳐줘가지고 그런 느낌은 상당히 좋은데 차선 중앙 유지가 안 된다는 부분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하지만 뭐 adaptive cruise control도 다 되고요. 도심지에서 막힐 때 이런 기능이 운전을 좀 서포트 해주니까 좀 편리하게 좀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깜빡이를 안 켜고 차선을 밟으면은 이 시트에서 진동으로 좀 고지를 해줘요. 그래가지고 좀 더 소리로 알려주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진동으로 몸으로 느끼게 해주는 게 좀 더 직관적이죠. 그래서 안전운전에 좀 도움을 주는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큰 차를 타고 있으면 안전하죠. 어디 박았을 때, 아, 이 차를 타고 있으면 죽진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frame body에다가 엄청나게 큰 차체에다가 또 저 앞에 보면 보닛에 이만큼은 또 떠 있어요. 그만큼의 충격 완화 공간이 있다는 것도 좋고요. 이 연비가 조금, 절대적인 연비가 그렇게 좋지는 않죠. 리터당 6.4km더라고요. 리터당 6.4km면은 어우, 안 좋죠. <laughs> 아우, 안 좋습니다. 안 좋은 건 사실인데 그래도 대형 세단 있잖아요. 뭐 그런 차들도 6km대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들도 있으니까 그런 차 대신에 이 차를 선택하면은 뭐 그것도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확실히 큰 차가 매력이 있습니다. 정말 이 커다란 차가 분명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좀 형편이 된다면은 한번 선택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 개인적으로 쉐보레 트래버스가 우리나라 도로 환경에서는 가장 이제 탈 수 있는 차 중에 가장 큰 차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타호도 괜찮네. 예, 타호도 괜찮습니다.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roof bag 올릴 필요도 없고 그냥 뒤에다 다 실어버리면 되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방? 룸. 룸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2열, 3열 다 접어버리면은 진짜 넓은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 매트릭스 딱 놓고 방처럼 뭐 이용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차 크기가 넓으니까 여러모로 이제 진짜 다양한 활용도를 갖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크기에서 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저기 8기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V8 엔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달릴 때 필요 없을 때는 엔진의 그 실린더를 4개를 죽여버린다 그래요. 그래서 4개만 사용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연비를 좀 높여주는 그런 효과를 가져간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 라디에이터 그릴이 필요할 때는 열리고 필요 없을 때는 닫히는 뭐 그런 구조, 그런 좀 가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이 돼 있어서 연비를 좀 높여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지금 HUD가 되게 큼직한 HUD가 들어가 있는데, 방금 전에 저 차가 한 대 서 있었거든요. 차가 한 대 서 있으니까 저게 깜빡깜빡 하면서 충돌 주의하라고 그런 표시를 해주네요. 이거에 말씀 안 드렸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전자식 룸미러가 나와요. 그래서 저게 워낙에 기니까 일반적인 형태로는 저게 좀 어두워요. 실내가 어두워가지고 저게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걸 키면은 잘 보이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하여튼 개방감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되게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넓어가지고. 운전 중에 이 트립창의 시인성 나쁘지 않고요. 지금 연비가 6.1km 찍혀 있네요. 아, 진짜 미러가 정말 커가지고 진짜 잘 보입니다. <laughs> 미러가 진짜 커. 우리나라의 그 브랜드가 현대가 있고 기아가 있고 그리고 쌍용이 있고 쉐보레가 있고 르노 삼성, 아니 그러니까 르노 코리아가 있잖아요. 5개 브랜드가 국내 공장을 가지고 있는 이제 뭐 국산차 브랜드라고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쉐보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수입차이기도 하고 이 차는 수입차죠. 근데 어쨌든 간에 국내 공장을 가지고 있는 5개 이제 주요 자동차 제조사가 있는데, 그 5개 브랜드 중에서 가장 큰 차예요. 가장 큰 차. 물론 이제 미국의 이제 본토에 가면 이 위에 서버반도 있고 에스칼레이드 ESV라는 뭐 한 5.7m 되는 그런 차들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간에 5개 양산 브랜드 중에 가장 큰 차, 가장 큰 만큼 그만큼의 매력이 있는 차 같고요. 정말 아무나, 진짜 아무나 탈 수 없는 차죠. 네, 이걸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도 있어야 될 거고, 연비도 감당할 수 있어야 될 거고, 또 세차도 <laughs> 세차도 중요한 문제예요. 이건 자동 세차 못 들어가니까. 물론 이제 브러쉬 없는 세차장 있잖아요. 물로만 하는 그런 세차장, 그런 자동세차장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형태의 자동세차기에는 못 들어갑니다. 너무 커가지고. 6.2리터 엔진이 들어감으로써 뭐 세금이랑 보험료도 상당한 수준이 발생을 하죠. 이제 차값도 비싸잖아요. 1억 가까이 되니까 차값도 비싸고 진짜 아무나 탈 수 없는 차인데 아무나 탈 수 없는 만큼 정말 큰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가 바로 쉐보레 타호라고 할 수 있겠고요. 괜찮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 같고요. 짧게 한번 시승 그 소감을 말씀드려봤습니다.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워낙에 뭐 공간이 그냥 이 넓은 공간이 다 뭐 모든 걸 다 대변해주는 그런 차량이니까 거기다가 적절한 파워와 그리고 뭐 괜찮은 핸들링, 제동 성능도 훌륭하고요. 기본기 면에서 확실히 한국 GM이 좀 강점이 있죠. 뭐 그런 부분 선택하시면은 상당한 만족감을 줄 것 같습니다. 쉐보레 타호 시승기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